오늘처럼 우리는 지금 짓밟히고 약해 보이지만 우리가 마침내 승리할 것이며 우리가 마침내 역사를 이끌게 될 것입니다.
맞습니다.
구호로 마치겠습니다. 끝구절을 세 번씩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삼일 정신 만세!
만세!
만세! 만세!
만세!
만세!
만세!
자유정신 만세! 만세!
만세!
만세!
만세!
만세! 사일오 부정선거 즉각 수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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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사하라! 수사하라!
수사하라!
감사합니다.
네, 열띤 연설을 해주신 도태우 변호사님께 다시 한번 아낌없는 큰 박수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거짓이 참을 이길 수 없고 불의가 정의를 이길 수 없습니다. 따라서 오늘 제가 제기하는 소송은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저의 투쟁입니다. 대법원 이번 사건을 다룸에 있어서 그 어떤 정치적 압력에도 흔들리지 말고 다만 법과 양심 그리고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사명감만으로 재판에 임해주기 바랍니다. 정치권에 요청합니다. 부정선거의 전모를 살피기 위해서 상상력과 이해력이 필요한 이번 사건의 요소 요소를 모든 정치인이 다 알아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외롭게 싸우는 동료 정치인에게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요구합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선의의 피해자인지 아니면 부정선거의 주범이며 공범인지 국민들이 지켜볼 것입니다. 내부 사정을 잘 알고 있는 중앙선관위 공무원들로부터 이번 의혹을 풀기 위한 노력에 앞장서주기 바랍니다. 그와 동시에 큐알코드의 생성과 복제 과정을 시연을 통해서 명명백백하게 당장 공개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부정선거의 온상이 되고 있는 사전선거와 전자투표 그리고 큐알코드의 사용을 즉각 철폐할 것을 요구합니다.
다음은 부정선거 항해 삭발 집회 보도와 민경욱 의원의 연설입니다.
이천이십 년 총선이 부정선거라고.
부정선거 척결을 목적으로 하는 가가호호 공명선거 대안당이 출범했습니다. 공명선거당은 가가호호 공명선거 대안당의 약칭입니다. 이제 본격 출범하는 가가호호 공명선거 대안당을 부정선거 발본색원하는 공명선거당을 거대한 당 자유민주수호당으로 만듭시다. 가가호호 공명선거 대안당을 자유민주주의의 초석을 다지는 공명선거당 그리고 거대한 당으로 키웁시다. 민경욱 전 국회의원이 국민의힘을 탈당하고 대안당에 입당해 당명 변경을 선관위에 신고하는 절차를 밟았습니다. 당명을 당초 부정선거 척결당으로 추진하였으나 중앙선관위에서 반려되어 총선까지 창당에 필요한 시간 부족을 고려해 신당을 창당하는 방식이 아닌 기존 등록 정당인 대안당에 입당하고 당명을 바꾸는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공명선거당 민경욱 대표는 선관위 등록에 앞서 집마다 공명선거를 이루는 대한민국을 만들자는 의미로 새 당명을 정하고 재창당을 추진 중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권순활의 세상 읽기의 권순활티비 주필은 사일공 총선을 앞두고 부정선거 척결과 공명선거 제도 관철을 전면에 내세운 친대한민국 자유애국 세력의 신당 창당이 본격 궤도에 올라섰다고 평했습니다. 선거정의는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고 국가와 사회의 발전을 이룩할 수 있는 초석입니다. 공명공정한 선거를 통해서만 개인의 자유와 정의의 실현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부정선거를 획책하는 자들은 자신들의 사익을 추구하는 세력, 자신들 집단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반민주적 국가 세력이며 이들은 필시 국가를 위기와 혼란으로 내몰 것이며 결국에는 자유민주국가의 적들의 먹이감으로 전락시킬 것입니다. 선거의 공명공정을 지켜내는 것은 우리의 자유와 생명을 지켜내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가가호호 공명선거 대안당의 약칭 공명선거당을 거대한 당으로 만들어 자유대한민국을 지켜내야겠습니다.